일파 스님입니다. 스님을 알고 많은 분들이 이 상담을 해오는데 우리 가게가 장사가 참 잘 안 됩니다. 아니면 우리 아들이 공무원 시험을 봅니다. 또 뭐 이혼을 했습니다. 암에 걸렸습니다. 다 망했습니다. 정말 눈물 없으면 들을 수 없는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. 그리고 이 스님에 대해서, 이 비법에 대해서 어떻게 했는데 다 머리가 맑아지고 차차 좋아지고 그 원인을 참 궁금해합니다. 스님은 지금까지 이 머리를 깎은 지가 약 이십이 년 됩니다. 요 비법을 조금 배운 건데 이 비법에 대해서 아무리 설명을 해주어도 많은 분들이 못 알아들어. 알아듣지를 못해. 그 이유는 요즘 목소리 크다 할까? 아니면 거짓말을 잘한다 할까? 요즘 또 유튜브나 네이버, 아니 티비에 이 동영상을 찍고 말 목소리 큰 사람이 나와서 자기가 다 왕이라 그래. 스님은 지금부터 약 이십이 년 동안 이 한국과 전 세계를 만행하면서 보고 듣고 느낀 이 점을 좀 구체적으로 내가 설명을 할게요. 이걸 통합적으로 보면 효를 행하세요. 효. 이 효만 행하면 다 잘 될 수 있습니다. 다 잘 될 수 있어요. 이 효 자체가 무너져 있어. 우리 학교에서 이 초등학교 때, 국민학교 때 귀가 아프도록 효하라고 들었습니다. 부모님 공경하라고 들었어요. 또 누가 돌아가시면 극락세계 천당 가라고 많이 빌어드렸어요. 또 심지어 안 될 때에는 굿도 해보고 천도제도 해보고 자기 종교에 따라서 기도도 해보았습니다.
그런데 이게 잘 안 되거든. 잘 안 돼. 왜? 거짓말장이가 많다 보니까 이 동영상을 앞으로 구체적으로 제가 찍을 건데, 효만 행하시면 어느 누구나 건강하고 부자가 되고 자녀가 승진되고 출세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가 이 오천 년 역사인데 오천 년 동안 우리 선조들, 조상님들은 효를 행하여 왔습니다. 세계적으로 이 부처님, 예수님, 공자, 맹자 모든 성인들도 최고의 으뜸을 효를 행했습니다. 효를 으뜸으로 쳤어요. 효만 행하면. 그런데 어떤 효를 행하냐 이거예요. 어떤 효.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이 분야별로 제가 지금 느꼈던 거, 상담했던 거, 다만 이름은 밝힐 수가 없겠죠. 왜? 그분들이 사생활이 있다 보니까. 또 어느 분은 이름을 밝히래요. 밝혀보겠습니다. 효에는 살아계신 분도 효입니다. 또 돌아가신 분도 효입니다. 요 분야, 요 분야. 그럼 어떤 효를 행하느냐 하기에 앞서 우리 인생살이가 먼저 아셔야 돼. 우리 인생살이. 우리가 스님 나이도 육십이 넘었는데 엊그저께 이 초등학교, 국민학교 들어갔어요. 중학교 갔었고 벌써 이 나이가 돼버렸어. 좀 있으면 저희 아버지, 할아버지가 가신 것처럼, 아니 우리 선조들이 가신 것처럼 따라갈 겁니다. 요게 인생살이에요. 요게 인생살이. 이 스님이 이 땅에, 여러분들이 이 땅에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어머니, 아버지가 사랑해서 결혼해서 임신할 때 육체를 만들죠. 그때 눈에 보이지 않는 한 영혼이 들어옵니다. 태, 이걸 역학적으로 태라 그래요. 임신. 어느 누구나 열 달 동안 임신이 됩니다. 뭐 칠삭동도 있겠지만은 보편적으로 그 다음 태어나요 생, 그 다음 부모의 덕을 받아서 공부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다섯, 여섯, 일곱 초등학교를 들어가고 또 중학교를 들어가고 고등학교를 들어가서 대학을 가실 분은 가고 못 가면 못 가고 또 짝을 만나서 우리 역시도 결혼을 하는 거예요. 또 우리도 똑같이 자식을 놓고 그 자식을 보필해가면서 주름살이 져가면서 살아갑니다.
벌써 이 나이 됐어요. 이제 우리도 우리 조상님처럼 우리 아버지처럼 육체는 영안실이나 장례식장으로 버리고 이 영이 떨어져서 저곳으로 심판받으러 갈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우리가 논하는 게 뭡니까? 지금, 지금 논하고 있는 게 부자가 되고 싶다. 우리 자녀가 공무원에 합격하고 싶다. 응? 그런데 왜 안 되냐 이거지. 안 되면 다 안 돼야지. 전부 다 안 돼야지. 여기 요상하게 어느 집안은 아주 잘 돼요. 그 집안에 검사 나와요. 판사 나와요. 교수 나와요. 어느 집안은 뇌성마비 나와요. 암 환자요. 또 낳자마자 죽어버려요. 시험 보면 떨어져요. 또 열심히 해가지고 결혼했는데 이혼해버려. 참 이리 갑니다. 이리 가. 하기야 죽어버리면 다 필요없는 짓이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고민하는 거, 내가 가게를 한다. 장사가 잘 돼야 되고 우리 자녀가 아주 왕따 안 당하고 열심히 건강하게, 그게 우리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? 우리는 이것을 많이 고민합니다. 요 비법을 제가 요 분야별로 명문대 합격, 건강, 승진, 공무원 시험 합격, 집 매매, 요 분야별로 찍어 놓겠습니다. 요거만 좀 이해하세요. 요거만. 이 효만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 어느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우리 자녀들 아주 훌륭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. 훌륭하게 효. 살아계신 분도 효요. 돌아가신 분도 효요. 그런데 요즘 효가 엉망이 돼버렸어. 매년 설날 추석인데 이 조상님께 감사는커녕 살아계신 부모님께 감사는커녕 이백만 삼백만이 저 외국으로 자기네끼리 놀다 온답니다. 엊그저께 뉴스를 보니까 추석날인데 저 충청도의 효의 교장이 삼백만 기가 묘가 벌초를 안 했대요. 벌초를. 그래놓고 무엇을 잘 되겠다고 아무쪼록 스님이 약 이십이 년 동안 만행을 하면서 보고 느끼고 그 사실대로 찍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이해를 하셔가지고 모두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 이 네이버에 효학문연구소죠. 여기에 있는 동영상 사오십 카트 요거만 다 보시면 여러분은 행복해집니다. 부자가 됩니다. 자녀가 건강해집니다. 많이들 시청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